요거는 지나갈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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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지금은 숨쉬기만. 음.
아, 음, 나오는 거예요, 이제?
응.
아,
교수님 오시면 한 번, 한
맞아.
아, 아파, 아파.
번에서 두 번 정도 힘주고 나와요.
맞아, 엄마. 화이팅.
아, 아, 아,
얄, 얄라리 얄라. <laughs> 얄리.
야, 빨리 나와라.
어, 마드 빨리 나와라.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
판 별고.
교수님, 빨리.
근데, 아 근데, 아 근데 요르단에서도 얄라리 얄라리 한다는 거잖아요.
교수님, 빨리.
그쵸?
아,
네, 한대요. 진짜로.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나한테 아까 그랬잖아.
아, 얄라, 얄라.
아, 얄라만.
아, 얄라도 너무 아파.
장갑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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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어, 저, 저기 있어요, 저기.
음, 그래 그래. 아프면 힘줘요.
아프면 힘줍시다. 끝! 그렇죠. 쭉 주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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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드 보인다. 마드 보인다. 마드 보인다. 마드 보인다. 마드 보인다. 마드 보인다. 마드가 보여요. 아, 다 했어요.
자, 다음에 나갈게요.
다음에 할게요.
아,
심어, 심어.
아,
다 나왔어요. 조금만 더 나오면 돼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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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플 때, 그렇지. 안 했어?
리도케인 넣고 쭉 주세요.
안 했고.
길게 주세요.
쭉 왼발.
쭉 더, 더, 엄마 더 세게.
더, 더, 더. 아까, 아까 한 것처럼. 아까 한 것처럼.
아까처럼 쭉 줘요, 쭉. 그렇죠, 그렇죠.
서울쌤.
우리 마스크 좀, 좀 불편한 것 같아요. 닦아주고 있어요. 쭉 주세요, 쭉. 아.
자,
다시 한 번만 더.
자, 다시 하나, 둘, 셋.
쭉.
꾹, 쭉,
그렇죠.
그렇지, 더.
쭉.
쭉 주세요, 쭉. 쭉 주세요.
쭉 길게, 길게, 길게.
길게, 길게, 길게.
이번엔 않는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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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밑으로.
쭉 주세요. 엄마
조금 더, 조금 더,
대변 본다.
조금만
대변
조금 더,
더
본다.
조금 더.
조금만
대변 본다 생각하고.
지금 넘기면 돼요. 지금 넘기면 돼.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살짝만 더, 살짝만.
살짝 볼게요.
하나, 자,
둘, 봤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쭉.
쭉, 쭉.
끝! 그렇죠.
쭉,
그렇지.
병 보듯이, 병 보듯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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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하.
잘하고 있어, 잘했어, 잘했어.
그래.
만세, 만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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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하. 아, 힘주면 안 돼요. 애기 어깨 나올 거예요. 힘주지 말아요. 힘주지 말아요. 세 시 이십 분이요. 아빠 들어오세요. 남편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남편분 들어오세요.
아, 예.
오야, 오야, 오야.
네. 아이고.
어, 나왔다. 어, 사람이야, 사람.
마드야.
어, 사람이 나왔다.
건강해, 걱정하지 말고.
아, 예.
엄마 뱃속에서 먹은 양수 좀 빼드릴게요.
아이고. 예.
얘 태명?
응?
무함마드.
무하마드?
엄마 아빠라고 찍으라고요.
응. 애기 태명 불러줘. 태명.
어, 야, 얘 마드입니다.
아빠.
마드.
마드.
불러주세요, 남편분.
어, 아빠.
마드야.
음.
아, 아파. 마드.
음. 태만 나올 거야, 태만. 어, <clears throat> 여기 무통 좀 틀어줄래요?
아유, 이렇게 조그마네.
음.
아,
아, 이 정도면 건강한 거야.
어,
마드 잠깐. 옳지? 어, 마드, 마드. 어, 눈 뜰라 온다.
마드야.
어, 마드 그냥 불러줘.
에, 마드야.
어.
마드야.
알았어. 오, 눈 뜰라 온다?
마드야.
어, 어, 그 아빠, 아빠. 마드, 자, 손, 손.
아이고.
아빠 손 한 번. 손, 손.
아, 네네.
손 이렇게, 이렇게. 그러시는 건가요?
마드야. 아이고.
아빠인지 아예 아빠 엄청 불렀나 보다. 어? 계속 눈 뜨고 쳐다보고 있어.
아이고, 진짜 이렇게 눈을.
음. 눈 뜨네.
마드야. 마드야.
응, 눈 뜨네.
아이고.
아빠인지 알았어?
여자아이인 거 확인하시고요.
예.
발가락 다섯 개, 이쪽 발가락 다섯 개.
마드야.
양쪽 귀.
어이구, 눈 뜨는 거 봐, 이 자식이. 아이, 개불쌍이네.
아이고, 애기.
아버님, 어머니, 아버님 좋아하시겠다. 응?
예.
그래, 그래.
그리고 애기 등도
응?
예.
사람을 낳았다고? 아이고, 이런 무슨 소리야.
깨끗하고 항문도 열려 있어요.
뱃속에서는 잘 자라고 있었는데.
예.
응. 엄마도.
아유, 너무 신기하다, 진짜.
음.
아유, 이거.
복 받았지 뭐. 기도한다. 제 손을 갖고. 아, 이 자식이 아주 예쁜 척 다 하네. 마드야. 어이구, 눈 뜨는 거 봐, 이 자식이. 아이, 개불쌍이네.
아이고, 애기.
아버님, 어머니, 아버님 좋아하시겠다. 응?
예.
그리고 애기 등도
내가 사람을 낳았어.
응?
예.
사람을 낳았다고?
제가 사람을 낳았어요.
아이고, 이런 무슨 소리야. 뱃속에서는 잘 자라고 있었는데.
항문도 열려 있어요.
예.
엄마도.
아유, 너무 신기하다, 진짜.
음.
아유, 이거.
복 받았지 뭐. 기도한다. 제 손을 갖고.
아이고.
수고했다, 되겠나?
예.
뽀뽀도 해줘야지.
응, 그래, 뽀뽀해.
아, 그래. 아이고. 진짜 신기하네요.
<laughs> 되게 잘 나오셨어요.
와, 정말.
힘을 잘 주셔가지고 힘주기를 열심히 <laughs> 하시더니 되게 금방 나왔어요.
예. 보면 이제 얘는 뭘 먹죠? 신생아실 가면? 아, 예.
분유.
아, 네. 어, 네.
눈웃음이 너무 귀엽다.
예. 야.